오늘 저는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불렀던 찬송의 제목처럼 어려운 일 당할 때, 어려운 일 당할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신앙은 위기 때 드러납니다. 진짜 믿음은 어려운 일 당할 때 볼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말씀을 통해 우리는요, 광야에서 때로 어려움을 겪는 이스라엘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광야라는 곳은요, 훈련의 장소입니다. 광야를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배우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우리 인생은요, 마치 광야와 같습니다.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힘듦이 있고 불편함이 있어요. 어느 누구도 이 어려움이라는 현실, 고통이라는 현실을 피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누구나 그것을 마주하게 되죠, 여러분. 그래서 광야라는 우리가 인생을 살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광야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따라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광야의 인생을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민수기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가르쳐주고 있는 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스라엘은 이제 출애굽한 지 사십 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드디어 이 약속의 땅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입성하는 그 마지막 순간에도 그 과정이 결코 순탄치 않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본문 우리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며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자, 모세와 이스라엘은 지금 어떤 곳에 있습니까? 십사 절에 보면은 지금 또 십육 절 끝에 보면은 어느 성읍에 있습니까? 가데스라는 곳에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모세가 이 가데스라는 곳에서 사신을 에돔 왕에게 보냅니다. 자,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요청 사항이 무엇입니까? 자, 십칠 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자, 요 모세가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낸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우리 이스라엘이 당신의 땅, 에돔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특별히 십칠 절에 보면 왕의 큰 길이라는 것이 있죠. 그 왕의 큰 길을 지나가게 하소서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자, 모세가 에돔 왕에게 요청한 내용은 그거예요. 이스라엘이 에돔 땅을 통과하도록 허락해 주십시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에돔 땅에 방금 얘기했던 왕의 큰 길이라는 길이 있는데 이 길을 통과해서 가는 길이 어디로 향하는 길입니까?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이었다라는 것이요. 자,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이 지금 가기 위해서는 이 에돔 땅, 특별히 이 왕의 큰 길을 지나가는 것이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수월한 길이고 지름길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자, 근데 저는 여기에서 참 모세에게 감동을 받습니다. 어제 우리 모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았습니까? 하나님이 다시 한번 재확인시키잖아요. 너 또한 이스라엘 일 세대, 출애굽한 일 세대 어른들과 마찬가지로 어느 땅에 못 들어간다고 했어요? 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죠. 그런데 이 모세는요, 마지막까지 이 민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는 정말 사명자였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 모세는 이 에돔 왕에게 우리가 이스라엘이 이 에돔 땅, 특별히 이 왕의 대로를 통해서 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나아갈 수 있게 허락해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떻게 어떤 태도로 부탁을 하고 있습니까? 자, 십사 절에 보면 이 단어가 참 중요해요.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에돔에게, 에돔 왕에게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 이스라엘이 당한 고난이 아니라 우리가 당한 고난이라고 해요. 형제라고 얘기하고. 여러분, 이 에돔이라는 민족이 어떤 민족입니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은요, 누구의 후예죠? 야곱의 후예죠. 이 에돔은 누구의 후예예요? 에서의 후예죠. 알다시피 야곱과 에서는 형제였다는 것이요. 그러니까 이 우리 이 에돔과 이스라엘은 조상이 같고 뿌리가 같다. 그러니까 우리는 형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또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우리가 애굽에서 어떤 고통을 당했는지 어떤 고난을 당했는지를 설명해요. 그러면서 그 출애굽한 과정을 얘기하죠. 우리가 고통을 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이 출애굽을 인도하시고 지금 약속의 땅으로 우리가 나아가고 있다라는 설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런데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예요? 이 모세가 이 에돔 왕에게 말할 때 이 포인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인도하는 그 과정 속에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결코 뭐 정복이나 다른 목적을 가지고 너희 에돔 땅을 지나가서 이 가나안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지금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어요. 자, 또한 이 모세가 에돔 왕에게 어떤 이야기를 합니까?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겠다라고 얘기해요. 자, 이것은 뭐예, 무슨 얘기예요? 에돔의 밭이나 포도원을 상하게 하지 않겠다. 우물물도 우리가 마시지 않겠다. 그러니까 당신의 땅의 그 재산에는 아무 피해도 우리가 주지 아니할 것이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자, 모세가 이 에돔 왕에게 요청을 하는데 이 태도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너무나 겸손하게 낮은 자세로 또한 정중하게 또 지혜롭게 설명하면서 이 문제를 풀어가려고 하고 있죠. 지금 에돔 왕에게 자비를 구하고 있는 것이에요. 낮은 자세로. 자, 이렇게 모세의 간곡한 부탁을 들은, 이 요청을 들은 에돔 왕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우리 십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런 모세의 요청을 이 에돔 왕은 단칼에 거절을 하고 있습니다. 뭐 생각하지도 않아요. 너무나 차갑게 거절하고 있어요. 근데 거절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발 더 나아가죠. 선을 넘고 있죠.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겠다. 협박까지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모세가 이런 반응을 기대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너무나 모세의 기대와는 다른 반응. 모세는 너무나 정중하게 지혜롭게 설명하고 이렇게 낮은 자세로 부탁을 했는데 에돔 왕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너무나 공격적으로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자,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어떤 모습을 보냐? 여러분, 우리 인생이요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우리의 인생이 결코 그렇게 만만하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런 걸 꿈꾸잖아요. 내 인생이 꽃길과 같다. 요즘 뭐 레드카펫 펼쳐놓듯이 꽃길같이, 그리고 또한 만사 형통할 거면 좋겠다는데 그렇지가 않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또 어떤 분들이 이러죠. 주님 만나면은 모든 게 다 잘 될 거다. 진짜 아무 어려움도 없을 것이고 험한 길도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때로는 주님 따라갈 때 더 험한 길을 만날 때가 있다라는 것이요. 더 어려운 일을 당하는 순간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자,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이 거절했던, 협박하면서 거절했던 에돔 왕에게 다시 한번 요청을 합니다. 우리 십구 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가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자, 다시 한번 이들은 재확인시켜줘요. 우리가 그냥 큰 길로만 나아갈 것이다. 다른 곳으로는 절대 가지 않을 것이다. 어, 그리고 뭐 우리가 혹시라도 피해를 주지 않을 것인데 피해를 준다면 그 값을 지불할 것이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강조하고 약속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부탁을 들은, 다시 한번 이런 요청을 들은 이, 이 에돔 왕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이십 절 읽어, 읽겠습니다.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자, 다시 한번 이 에돔 왕은 완강하게 거절을 해요. 절대 너희를 허락할 수 없다. 그러면서 군대까지 끌고 왔다라는 것이에요. 행동 위험만 한 것이 아니라 군대를 끌고 와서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자, 모세는 이런 난관에 지금 부딪히게 된 거예요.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마주치게 된 거예요. 자, 모세의 바, 이 반응이 어떠한지, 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우리 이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자, 에돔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거절이었다라는 것이요. 이스라엘이, 모세가 너무나 정당한 요청을 하고 겸손히 부탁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rejection, 거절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거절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죠, 여러분. 거절. 그리고 누군가에게 뭔가로부터 우리가 거절당했을 때는 상처라는 것을 받게 돼요, 여러분. 자, 거절을 그냥 당해도 상처를 당하게 받게 되는데, 여러분, 이 거절하는 태도가 어떻습니까? 이 에돔 왕이 너무나 무례하잖아요. 협박에 가깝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누군가 나를 거절해요. 그런데 그 태도조차도 무례하고 아주 협박을 하고 그런 것을 만약에 여러분과 제가 경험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경험을 할 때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여러분?
매우 감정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확률이 너무나 크다는 거죠, 여러분. 특별히 어떤 감정이 생깁니까? 분노라는 감정이 생기게 돼요, 여러분. 누군가 나를 거절하고 누군가 나를 협박하고 무례히 행할 때 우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보통의 반응은 분노라는 감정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과 모세가 때로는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어려운 일 당할 때 어떻게 반응을 하는 것을 봅니까? 감정적으로 반응했던 모습들을 우리가 확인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어쩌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거잖아요. 분노와 감정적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한 거잖아요, 여러분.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라고 나와 있어요. 오늘 반응은 여러분. 오늘 모세와 이스라엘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감정적으로 선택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요. 분노로 반응하지 않았다는 것이요. 이 에돔과 싸우고 맞서지 않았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그들이 지금 원하는 것은 그 원하는 길이 있잖아요. 모세와 이스라엘이 원하는 길, 에돔 땅의 왕의 대로를 가야지 가장 빠른 길이고 가장 수월한 길인데 지금 사십 년 동안 너무나 힘들게 광야 생활을 하고 이제 약속의 땅에 눈앞에 닿는데도 그들이 했던 선택은 뭐예요? 그 빠른 길로 가는 것을 선택하지 않고 돌아서 갔다라는 것이에요. 다시 돌아서 먼 길로 해서 들어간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길이 막혔을 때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다라는 사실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왜 이들이 돌아가기를 선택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 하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 에돔을 얘기하는 거죠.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어떤 것을 선택한 거예요? 자신들의 그 감정을 선택해서 따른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지금 지름길이 있는데 멀리 돌아간다라는 거 불편하잖아요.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들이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님을 이 순간만큼은 절대로 신뢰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감정으로 반응하지 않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으로 반응할 수 있는 비결은요, 하나님을 어떠한 순간에도 신뢰할 때 가능하다라는 것이요. 그럴 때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님을 따른다는 건, 주님을 따를 때요, 꽃길만 펼쳐지는 게 아니에요. 만사 형통, 아무런 인생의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에요. 험난한 광야와 같은 시간을 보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에돔 왕과 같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돔 왕과 같이 예상치 못하는 어려움을 주는 사람도 만날 수 있고요. 그런 어려운 상황을 마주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 진짜 신앙은 언제 드러나느냐? 그 순간에 드러난다라는 것이에요. 광야의 순간에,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의 진짜 신앙이 드러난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그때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 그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나의 감정, 나의 생각, 나의 뜻에 따라서 반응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느냐. 그 선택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이 어느 곳을 향하는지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은 어려움을 당할 때, 광야와 같은 그 순간에 어떤 것을 따라서 반응을 합니까? 내 감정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삼십칠 편 오 절 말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하나님을 어느 순간에도 의지하는 여러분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길을 하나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이 이루신다라는 것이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 이스라엘이, 모세가 이 에돔의 악행에 반응하지 않는 거 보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럴 때 멀리 도망 피하는 거를 보잖아요. 그래서 화평을 이루는 걸 보잖아요. 여러분, 이럴 때 누가 반응하시는지 아세요? 오바댜 일 장 말씀을 보면요, 이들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에게 너희가 너희 형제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을 알고 있다. 에돔에게 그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내가 너희를 그거로 말미암아 멸절하겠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심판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 가운데 어려움을 주고 힘들게 하고 하는 사람들, 우리가 분노하고 우리가 감정적으로 반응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다 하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신다라는 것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움 당할 때, 시험 당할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가는 주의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 함께 예배하고 함께 기도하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와 이 자리에 함께 하셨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부족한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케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말씀을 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어려, 어려운 일 당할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생각으로 우리의 감정으로 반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어려운 일 그 순간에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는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혹시 이 순간 말씀을 듣는 분들 가운데 하나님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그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문제 가운데 우리의 아픔을 기억하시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임을 믿습니다. 주님 앞에 우리의 길을 맡기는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